해가 갈수록 점점 더 심해지는 미세먼지. 중금속을 포함한 미세먼지는 각종 호흡기 질환과 다양한 질병을 일으켜 어느새 우리 일상을 위협하는 재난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눈에 보이지 않는 미세먼지 때문에 우리 가족의 건강 걱정되셨죠? 이제 UCLab의 미세먼지 신호등으로 미세먼지 정보를 한눈에 확인하세요. 미세먼지 신호등이란 다소 어려운 미세먼지 농도 단위 대신 우리에게 익숙한 사면형 신호등 형태로 미세먼지 예보를 표현한 알림 장치를 말하는데요. 우리 아이들이나 노인분들도 쉽게 미세먼지 정보를 알 수 있을 뿐 아니라 미세먼지 농도 수치 정보가 각기 달라 혼란스러웠던 부분을 보완해 정확하고 빠른 정보를 제공합니다. 또한 UCLab의 미세먼지 신호등은 환경부 데이터 및 KT 미세먼지 측정망을 활용해 미세먼지 정보를 표출해주는데요. 대기 상태가 좋은 날이면 파란색, 보통이면 초록색, 나쁘면 노란색, 매우 나쁘면 빨간색으로 전달하여 멀리서도 누구나 쉽게 인식하고 대처가 가능합니다. 이런 UCLab의 미세먼지 신호등은 지역 공동상표인 광주 공동브랜드에도 선정되었으며 학교와 주민센터, 아파트, 공원 등 다양한 장소에 설치되어 시민들의 건강과 생활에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건강을 지켜줄 미세먼지 신호등. 생활의 모든 순간 우리 곁에 한 걸음 더 가까이. 신호에 건강을 더합니다. 미세먼지 신호등.